설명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최고의 무너뜨리는 방법을 설명하는 거예요. 뭐를? 미루기의 습관. 이 미루는 것을, 미루는 습관을 무너뜨리는 가장 좋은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DA라는 사람이, 댄이라는 사람이 이게 교수님인데 어떤 심리학이자 행동경제학의 교수님인 이 댄이라는 사람이 수행했대. 실험을 수행했대. 학생들에게. 이 MIT 대학교에 있는 그 교수님이죠. 그러니까 이 교수님. 이 교수님의 반에 있는 이 세 개의 반에서 이 학생들에게 실험을 수행했대. 어떻게 하면 미루기를 끝장낼 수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미루기를 무너뜨릴 수 있을까? 를 알아내기 위해서. 오케이? 그래서 그 사람은, 이 교수님은 assign, 부여했대, 할당했대. 모든 수업에 세 개의 보고서를 할당했대요. <clears throat> 숙제라고, 숙제. 세 개의 숙제. 세 개의 숙제를 할당했다고, 부여했다고. 이 학기 동안에. Over the course of. Over the course of는 뭐뭐 과정 동안에 나왔어요. 그래서 학기 과정 동안에 세 개의 보고서를 부여했대. 그래가지고 첫 번째 수업 학생들은 이 첫 번째 수업 학생들은 had to choose, 골라야 할 때, 선택해야 할 때 three due date, 이 마감일, 세 개의 마감일을 숙제가 세 개니까, 숙제가 세 개니까 세 개의 마감일을 스스로 선택해야 할 때. 잠깐만. 선택하는데 스스로 선택한대. 마감일을 학생 자신이 선택한다고. Up to 뭐까지? 또는 뭘 포함해서? 그 수업은 끝난 날, 마지막 날, 즉 수업 종강일까지 또는 수업 종강일을 포함해서 스스로 선택했다고. 학생 스스로. 그다음 두 번째 수업의 학생들인 had no deadline. 마감일이 있다, 없다? 마감일이 없대요. 없대. 마감일이 없대. 마감일이 없대. 두 번째 반은. 모든 세 개의 그 보고서가 단지 제출되면 되는 거야. 언제까지? 종강일까지. 그 수업이 종강 날 때까지 그냥 제출만 하면 되는 거야. 마감일이 없다고. 아예. 그다음 그 교수님의 세 번째 수업에서는 그 교수님이 주었대, 학생들에게 세 개의 정해진 마감일을 줬대요. 데드라인. 세 개의 정해진 마감일을 줬대. Over the course of the semester. 그 학기의 과정 동안에 정해졌다고. 네. 7월 30일, 8월 30일, 9월 30일까지 내 아예 정해줬다고 딱 됐어요? 잠깐만.
하나만 이야기해 볼게요. 이 마감일이 없다는 건 자유가 많은 거야, 적은 거야? 말 좀 해줘.
많은 거.
자유가 많은 거죠. 지금 이 아이들은 자유가 100%야. 이 아이들은. 교수님이 그때까지 내! 라고 했어요. 그럼 이건 자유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자유가 없는 거야. 지금 이 정해진 마감 기한이라는 건 자유가 0%라고. 맞아? 자, 이 녹색은 학생이 스스로 선택한 건 뭐야? 마감 기한 존재하긴 하는데 학생이 정한 거잖아. 그럼 이 사이죠. 몇으로 할 수 있겠어?
50.
50으로 하자고. 이 아이들은 자유가 50%가 존재한다고. 됐나요? 그래서 그 학기의 마무리 무렵에 그 학기 말에 그 교수님이 발견했대. 그 학생들은 정해진 마감일을 가진 정해진 마감 기한을 갖고 있는 학생들인 received 받았대. 최고의 성적을 받았대. 성적이 가장 높대. 정해져 있으니까 그때까지 냈겠죠. 네? 세 개의 보고서, 세 개의 과제를 다 냈을 거라고. 그 다음에 그 학생들은 with no deadline. <clears throat> 마감 기한이 있어, 없어? 없는 학생이죠. 마감 기한이 없는 이런 학생들은 최악의 성적을 받았대. 어? 최악의 성적을 받았다고. 그리고 그 학생들은 who could choose their own deadline. 이건 누구야? 그들 자신의 마감 기한을 선택할 수 있던 학생들이에요. 이건 누구야? 무슨 색이야?
초록색.
초록색이죠. 스스로 마감 기한을 선택한 이런 학생들은 fell, 속했대. Somewhere, 그 어딘가에 속했대. In the middle, 중간 어딘가에 속했다고. 이 중간은 뭔 말이냐? 뭐하고 뭐 중간이야? 뭐하고 뭐 중간이야? 최고의 성적과 최악의 성적 그 중간이라고. 됐나요? 그래서 마지막 문제까지 할게. 그래서 DA라는 사람, 그 교수님이 conclude, 결론 지었대. 결론 짓는데 뭐라고 결론 지었냐면 자유를, 여기가 지금 빈칸이야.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일단 이 뒤에 내용이 그러니까 마감 기한이 정해져 있으면 최고의 성적을 받았대. 이게 좋은 거 나쁜 거야? 이게 좋은 거잖아. 이 아이들은 뭐냐? 마감 기한이 없대. 나는 뭐야? 최악이죠. 그럼 봐봐. 여기에서 주절에 이 주어가 이 동명사 주어 나온 다음에 일단 improve 향상시킨대. 자기 통제력을 향상시키고 그리고 성과 성적을 향상시킨다고. 지금 이거 좋은 거 나쁜 거야?
지금 좋은 거라고. 이거 지금 좋은 거라고요. 그럼 이 빈칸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자유가 이빠이냐, 자유가 없는 거냐? 자유가 없어야죠. 봐봐. 이 자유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제한해야 된다고. 자유를 제한시키는 것이 성적을 향상시킨다고. 됐나요? 뭐든지 간에. 그러니까 교수님에 의해서든지 간에 또는 학생들에 의해서든지 간에 아무튼간 자유가 제한돼야 한다고. 근데 그 학생들은 뭐냐면 인식하는 거야. 그들 자신의 경향성을 to delay things. 어떤 일들을 미루려는 자신의 성향을 인식하고 있는 학생들에 의해서든지 간에 아무튼간 그러니까 교수님에 의해서든 학생 자신에 의해서든지 간에 자유가 제한되는 것은 자유를 제한시킨 것은 향상시킨다고. 통제력과 자기 통제력과 성과를 성적을 향상시킨다고. 라는 것을 결론 내렸다고 교수님. 됐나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잠깐만, 끝났는데 빨간색이 있고 아니 녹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죠. 자유도는 누가 제일 높냐? 자유가 누가 가장 커? 빨간색이 가장 크죠? 맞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유는 야가 가장 크다고. 그 다음에 야가 크고. 근데 성적은 어때? 성적은 반대죠. 자유가 가장 높은 애 100. 네? 얘가 지금 100이잖아. 100%, 야는 50%, 야는 빵%. 그랬을 때 성적은 야는 빵점. 맞아? 안 한다고. 자유를 주면 안 한다고. 너희들처럼. 맞아요? 죽어도 안 하죠. 네. 그러니까 내일 나오라고. <laughs> 그 다음에 야는 50점. 예를 들면 야는 100점이야. 맞아? 그러니까 너희들은 자유를 박탈해야 한다고. 너희들은 자유를 박탈당해야 돼. 맞아? 그러니까 내일 나오라고. 그래야 100점 받을 수 있습니다. 맞나요?
Delay가 미루다, 지연시키다 이 뜻이죠. 근데 이거 지금 같은 단어가 뭐가 있어?
Postpone.
Postpone도 있고 그것도 있고 procrastinate가 있죠.
하던가.
꾸물대기, 미루기. 알아야 돼. 고2, 고3 계속 나와. 그러니까 이 delaying 자리에 procrastinating 쓰면 맞다고. 오케이? 이거하고 얘하고 똑같다고. 다음 <clears throat> 야가 주어죠. 어차피 야는 지금 이 뒤에 나오는 거 교수님이 동격이죠. 동격 콤마 이 사람 설명하고 있고 이 D A라는 사람이 주어, 그다음 이게 동사. 이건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용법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이 assign은 지금 사형식이죠. 부여하다, 할당하다. IO DO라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모든 수업에게 세 개의 보고서를 부여했다. 이 모든 과제가, 모든 세 개의 보고서가 제출하다, 제출되다. 보고서가 제출하다, 제출되다.
되다.
제출되는 거니까 반드시 be p.p. 수동태. Be submitted. 여기에 지금 had to submit. 제출하다 하면 안 되죠. 제출돼야 된다고. Had to be submitted. 마찬가지로 야도 지금 사형식이죠. 그 교수님이 주었다. 학생들에게 세 개의 set 정해진 마감 기한을 줬다고. That절의 내용이 그 교수님이 발견한 that절의 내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마감기한이 정해져 있는 마감기한을 갖고 있는 학생들은 받았다 최고의 성적을. 그리고 <clears throat> 마감기한이 없는 학생들은 받았다 최악의 성적을. 그리고 그 학생들 마지막 and 이 who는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감기한을 스스로 정한 이 학생들은 fell 속했다고. 떨어졌다. fall의 과거. Somewhere 그 어딘가에, 그 중간 어딘가에 속했다고. 다음 이 교수님이 결론 지었대. 이 that절이라고. That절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접속사 that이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 그래서 여기 무슨 주어? 무슨 주어? 동명사 주어. 그 다음에 이건 뭐뭐든지 간에라는 부사절. 이게 주어, 이게 동사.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이야? 단수 취급이야, 복수 취급이야? 단수 취급이니까 일반 동사 현재형에 뭘 써야 돼? S 써야 한다. Improve.
당연히 이 who도 뭐야? 이 who도 뭐야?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